솔즈베리 근처에서 위급 신호가 쏘아졌습니다. 위급 신호? 뭔데? 일단 야 일단 다 모이라 그래 여자들. 그 몇 명이야 그 하여간 많이.
손야희.
치트라 파천무 만세. 만세! 왕녀님! 왕녀는 내가 데려가겠다. 어허허허. 그럼 잘들 있으라고. 왕녀님! 어 근데 뭐가 갑자기 낙하하기 시작했다. 저, 저건 뭐지? 게이시르 공군? 샤르노스트님이 누구죠? 전데요? 게이시르 제국 공군 소위 엠 밀레니엄 신고합니다. 어, 네. 본인은 위대한 게이시르 제국 황제 크리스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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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본인은 위대한 게이시르 제국 황제 크리스티나님의 어명을 받들어 엘리자베스 왕자님의 신변보호 임무를 받고 파견되었습니다. 게이시르 제국 공군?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타세요. 아 좋아. 일단 이야기 나중에 듣고. 야 코델리아! 메리 비공정에 빨리 타 너네 빨리. 도대체 내 동생들은 어디 있는 거죠? 어머나, 정말 단순하시긴. 아직도 상한 판단이 안 되시나 보죠, 왕녀님은. 지금 잡히신 거라고요. 뭐라고요? 이럴 수가. 뭐냐? 이곳이 왕녀가 잡혀있는 곳인가?
너희들의 운도 끝이다.
치트라 파천무! 와. 휴! 앤의 도움으로 무사히 비공정에서 엘리자베스를 구할 수 있었다.
왕녀님!
코델리아, 미안.
왜, 왜 이런 행동을 하세요?
울고 있네, 코델리아. 다음부터 이렇게 하면 곤란해요, 왕녀님. 죄송해요. 흥. 메리, 미안해. 여러분 모두 미안해요. 걱정을 끼쳐서. 됐습니다. 왕녀님, 이건 왕녀님을 지키지 못한 사람들 탓입니다. 왕녀님이 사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아 그래요. 앤 소위라고 했죠? 게이시르 제국 황제의 명으로 왔다고요. 인사드립니다, 샤르노스트님. 황제 폐하로부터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당신 게이시르 제국 황제와도 아는 사이였나? 음, 뭐 약간 그치? 어, 폐하 잘 계시지? 여전합니다. 안부를 전해달라고 하시더군요.
왕녀님의 신변보호가 목적이라고요?
그래요.
왜 게이시르 제국 황제가 펜드래곤의 왕녀님을 보호하려는 거지?
저희 황제 폐하께서는 클라우제비츠님과 친한 사이였습니다. 클라우제비츠의 청혼 때문인가 보지? 청혼?
제국으로 망명가 있는 클라우제비츠는 자신이 왕이 되면 엘리자베스 왕녀님과 결혼해서 장미전쟁을 종식시키겠다는 공약을 걸었잖아. 자자, 일단 용자의 무덤으로 돌아가자고. 비공장을 타고 가는데 앤이 나에게 나직하게 말했다. 잘 부탁합니다, 폐하. <gasps> 씨! 야! 조용히 하고 있어, 이놈아! 으이!
가보자고.
용자의 무덤 내 티룸. 주인님, 근데 뭔 할 말이 있지 않았어? 솔즈베리 근처에서 위급 신호가 쏘아졌습니다. 위급 신호? 뭔데? 일단 야 일단 다 모이라 그래 여자들. 그 몇 명이야 그 하여간 많이. 예. 조엘! 조엘! 솔즈베리가 조엘레네요. 솔즈베리의 영주 티렐 가문의 조엘은 창세전쟁 때 성한 라시드를 따라다니면서 수없이 많은 전투에서 공을 세웠으며 원래 어렸을 때부터 아저씨처럼 대해왔던 인물로 내 정체를 알고 있었던 몇 명의 사람들 중 하나이다. 우리 용자의 무덤 근처의 솔즈베리 시티로 구조 신호가 접수되었다. 구조 신호? 솔즈베리 시티와 무슨 계약 관계가 있는 건가? 비슷하지. 솔즈베리의 영주 조엘과 나는 막역한 사이야. 서로 위험이 있으면 도와줘야 되고 그 봉화가 올라가서 지금 가봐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우리도 같이 가자는 건가요? 이것도 수련이 될 수 있으니까 가죠. 솔즈베리를 도우러 간다. 솔즈베리야, 안녕.
빨리 가요, 오필리아 언니.
와, 야, 조엘이 말도 안 해. 어서 오세요, 왕자님. 오랜만입니다, 조엘. 그런데 여자들이 많아졌네요. 아, 버몬트의 두 왕녀들이야 잘 아실 거고, 왕녀의 시녀, 그리고 왕녀를 보호하기 위해 파견된 수녀, 어 그리고 해적한테 잡힌 걸 구해준 아가씨, 어 그리고 버킹엄 공장의 딸, 그리고 크리스티 여제가 어, 파견한 군인까지 있어요. <laughs> 어허, 올해는 왕자님한테 복이 많은 해로군요. 아유, 왕자님 소리 좀 하지 마세요. 누가 듣겠어요. 근데 왜 불렀어요? 리처드 쪽에서 아무래도 이것을 본격적으로 치고 들어올 모양입니다. 리처드가 왜 평소부터 오늘 발을 자처하며 이런 요지에서 딱 버티고 있는 장수를 이런저런 핑계를 대서 쳐들어와가지고 뭔짓 했죠, 아저씨. 아, 씨, 역시 왕자님 못 속이겠네요. 아유. 아, 그러니까 왕자님이라 하지 말라니까. 그 리처드의 부하들에 대해서 좀 들어봅시다. 전차장 미하일과 정보원 제인 쇼어의 부대입니다. 제인 쇼어? 예, 빨간 머리에 상당히 미인이죠. 하지만 왕자님 타입은 아닌 것 같던데. 전에 그 몇 번 만난 악연이에요, 악연. 그래서 도착 시간은 어떻게 됩니까? 그게 지금이네요. 과연 드루군의 탱크가 제 역할을 할까? <laughs> 이 정도 작은 영지쯤이야 십 분 안에 불바다로 만들 수 있지. 아, 또 저 여자야. 아, 또 여자야, 또 여자. 아. 공중의 적들은 내가 올라가서 처치해주지.
너희들의 운도 끝이다.
에... 에...
죽어 그냥 다 죽어. 씨. 다 필요 없어 그냥. 씨. 솔즈베리 시티 광장. <laughs> 에, 이런. 무기를 버려.
지난번과 같이는 안 돼.
<laughs> 용감한 왕녀님이시군.
아, 자 빨리 저 아줌마 묶으라고요, 빨리.
당신 왜 자꾸 우릴 쫓아오는 거지? 죽일 테면 빨리 죽여. 쓸데없이 시간 끌지 말고. 아 저게 진짜 그냥 씨.
암흑을 가르는 불꽃이여, 모든 힘의 근원이시여.
오필리아, 그거 전체 마법인데 모두 죽일 셈이야? 아 저 여자 어디서 봤는지 그 익숙한데? 이쁘니까 이쁘니까 놓아줄까? 아 잠깐만 놔줘. 뭐? 살려줘봤자 아무것도 못해.
그렇다고 놔줘요? 어디 아파요?
이 치욕, 다음에 분명히 갚아주지. 제인 쇼어는 분한 표정으로 사라졌다. 왜 난 그녀가 익숙한 느낌이 들었던 걸까? 일단 예, 여자 더 데리고 못 가요. 저건 못 데려가요, 저 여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번에 이곳 솔즈베리가 리처드의 위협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 덕분입니다. 전 비록 코넬파이지만 여기 엘리자베스 왕녀님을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리처드가 아직 민심을 얻지 못한 상황에서 귀족들을 각계격파로 설득하면 충분히 반 리처드 연합을 구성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클라우제비치가 자신이 왕이 될 경우 언니와 결혼함으로써 가문을 합치겠다는 바람과 관계가 있는 건가요? 언니를 도와주는 거. 어찌되었든 지금은 반 리처드 연합을 형성하는 게 적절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아 근데 그러면 신분이 노출되지 않아요? 그것을 위해서 한 가지 아이디어가 있지요. 신분을 감추면서 동시에 전국을 돌아다닐 수 있는 방법이.
전국을 일주하려면 돈이 많이 들 텐데 어떤 방법인지 몰라도 가능할까? 돈을 벌면서 다니자.
오씨, 쇼라도 하자는 말이야? 맞아요. 쇼. 조엘경 말은 그러니까 그렇죠. 서커스단을 조직해서 다니는 겁니다. 미쳤네.
어머, 그거 재밌겠는걸?
그거 명령인가?
서커스 싫어. 나도 뭐 할 수 있을까?
나도 어렸을 때는 곧잘 보고 했는데.
잘만 하면 재정에 도움이 되겠는걸. 에밀리와 의논해봐야지.
이름은 템페스트. 전국의 서커스 열풍을 불러일으키는 겁니다. 미친, 그래서 템페스트야? 어떻게 왕녀님을 데리고 서커스를 해요?
아니요, 샤르노스경. 하겠어요. 서커스단이라면 확실히 고급 귀족들 눈에 띄지 않고 돌아다닐 수 있어요.
언니 미쳤어?
아니, 나도 뭔가를 하고 싶어. 샤르노스트경 꼭 하겠어요.
좋아요. 길조는 제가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공용물이나 잘 생각하세요. 그 귀족 회유는요? 아 그거야 당, 당연히 샤르노스 씨가 해주셔야죠. 자, 전략을 짜봅시다.
영차 영차.
자, 템페스트로 위장하여 영지를 돌아다닌 다음에 영주들을 규합하기로 결정했대요. 야, 모두 어디 갔냐? 예, 다들 서커스단 준비 때문에 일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주인님께서도 같이 일하시는 편이 사기 진작에도 도움이 될 것 같군요. 그럴까? 어, 엘리자베스한테 한번 가볼까? 어, 엘리자베스 줄타기 한다고? 어, 왕녀님!
어머, 샤르노스트경!
연습은 잘 되십니까?
너무 어려워요. 잘 안 돼요.
해내야죠. 줄타기가 제일 중요한 건데.
맞아요. 어려운 만큼 잘하면 우리를 보러 온 관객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그 서커스단의 줄타기는 언제나 가장 아름다운 미녀가 하는 거죠.
어머, 샤르노스트경도 고마워요. 저 열심히 할게요.
그럼 가볼게요. 열심히 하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아, 모두들 열심히구만.
한번 보시겠습니까? 모두들 이제 리허설을 하겠다고 준비하는 모양인데요.
그거 좋지. 어머, 이게 뭐야? 밧줄 타기. 아하, 오케이. 제가 이런 것도 잘하지 않습니까? 어디가? 어디 가냐? 허. 뭐야 이거? 뭐지? 뭐야 이거? 아하. 되는 게 없어. 잠깐만. 이게 뭐지? 빰빰 빰빰 빰빰. 아이씨. 따따따따따따 따따따. 아, 왜 이렇게 길어? 씨. 따따 따따따따따. 이거 치트 없대요. 이건 어떻게 해요? 야! 야!
아, 힘들어. 아, 못 먹겠네. 아, 아 힘들어. <laughs> 펜드래곤 어느 곳? 그래, 그녀들은 모두 모였는가? 일단 확실해 보이는 여덟 명은 모두 모인 셈이지. 나머지 한 명은? 다른 여자들에 비해 확률은 적지만 계속 지켜보고 있어. 하지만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폭풍도의 일은? 폭풍도? 글쎄, 그럭저럭 움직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창공의 아성도 생각보다 건재한 것 같아. 폭풍도면은 아스모데우스 있는 것이잖아요. 우리가 만든 이 행성의 미래가 달린 일일세. 그럼 다음에 볼 때까지 모두 무사하기를.
조금 남았어.
주인님, 하워드 집안 지하에 폭탄이 있다는 협박장이 날아왔다고 합니다. 그래? 야, 코델리아, 네가 전문가잖아. 빨리 따라와봐.
서두르지 않으면 폭탄이 터질지도 몰라요.
어, 여러분! 정의 용사 괴도 제트 등장! 아저씨 누구세요? 아저씨라니, 나는 샤르노스트와 더불어 그 유명한 괴도 제트일세. 아, 미친. 제트 설마 조엘이야? 아니겠지? 지하실.
있네요, 있어.
진짜 있었네.
아, 이거 상당한 전문가의 솜씨인데요.
못해?
할 수 있어요. 와, 이런 기술을 가진 사람이 또 있었구나.
언제 터지는데?
응, 삼십 분 후.
해체되니?
솔직히 쉽진 않겠어요. 제가 알고 있는 기술을 총동원해도 간신히 해체할까 말까 한 구조인데 더군다나 시간도 없으니.
안 되겠다. 그럼 튀어야겠다.
잠시만요. 이것을 지금 포기하면 어렵게 확보한 영주 한 명을 우리 편으로 돌릴 수 없잖아요.
네, 그러면 너 해봐. 나는 사람들 대피시키고 있을게.
예. 어, 어쩌지? 어쩌지?
왜?
이거 해체하기 너무 어려워.
그 사람 대피시켰고 어, 아직 시간도 있고 정 안 되면 그냥 나가면 되잖니? 무리하지 말고 그냥 나가자. 내가 피, 피곤한 건 싫... 아, 아니 아니 아니. 네 목숨을 위험하게 하고 싶진 않단다? 나갈까?
잠깐만요. 이 분, 이 분만 더 주세요. 오 분이면 탈출 가능하죠, 샤르노스트?
아씨. 딱 이 분 더 안 돼. 미치겠다. 오 분. 아씨, 오 분 안에 나갈 수 있을까?
됐다!
됐어?
해냈어요! 해체시켰다고요.
야, 그럼 나 주민 대피 왜 시킨 거냐?
조금 남았어.
아딜라이드 성체 외곽. 잠깐만요! 아, 넌 샤르노스트! 날 잡으러 온 것인가? 그렇게는 안 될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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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저씨, 조엘 맞네. 아, 무슨 소리야? 난 너보다 젊어, 얘 늙은이야. 아, 조엘 아저씨 여기 아무도 없어요. 아, 이거 반칙인데요, 왕자님. 서로 본명은 안 부르기로 했지 않습니까? <laughs> 아저씨 나이도 생각하셔야죠. 아니, 나이라뇨. 이 조엘 아직까지 젊은 것들 열은 처리할 수 있단 말입니다. 아, 그럼 이 늙은이 먼저 갑니다.